다시 메타네요. 해야 되죠.
면 돌려주세요.
레드, 대화대장, 콘스, 아라 다 타네요.
다 메타 다 탔어요 다시.
다시 탔네요.
네.
자, 시작한다. 아, 손에 땀나.
자, 성문 찍으시고요.
돌체입니다. 돌체예요.
네.
시작!
네, 한 열한 캐릭 탔어요.
자, 성문 찍으세요. 찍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얘네 공성 포기하나 보다.
네, 네, 확인했습니다.
일단 상황 보고 다시, 다시 볼게요.
달릴게요. 달릴게요.
B는 A로,
달려요, 달려.
예.
B는 A로, A로, B A로. 거기 아닙니다.
아, 아니에요.
거기, 거기 텔레포트예요.
끝까지 오세요.
거기 텔레포트예요.
아, 성 안 찍혀. 됐다.
아직 꽃게님,
수지 형 좀 앞으로 붙으세요.
예?
성 거기 아무도 없죠?
어, 여기 없어요. 아, 안 찍혀 이게.
네, 성 아직 찍지 마세요. A 포기할게요.
자, 달려요.
달릴게요, 저희. 중앙으로 그냥 달릴게요.
네, 성만 아직 아니 없어요.
마스님 뭐 저기 있어요?
성 찍지 마세요. A 거점 다 포개고 요번에 끝낼게요 바로.
예, 성 안 찍을게요. 예. 시시하네.
아,
그러게요. 오, 이게 얼마 만에 공성전인가 했는데.
뭐야, 이거 그냥 끝나는 건가?
<laughs> 이거, 이거 찍고 저희도 올라갈게요.
네. 이거 그 잡초님
아직 안 포개졌어요?
어,
예. 이제 수호답 치는 중이에요.
네, 안 포개졌어요. 대기 대기. 네, 대기.
어. 아, 대기라고요?
예, 대기하세요. 아직 A 안 포개졌어요.
알겠어요. 이거 옥새 드시면 안 돼요, 아직. A 뽀개고.
연지영님 오토 빼세요. 연지영님 오, 오토 하시면 안 돼요.
예. 예. 그 잡초님 그 뭐야 그 그 그 그 뭐 무슨 캐릭이지? 하현재님 드시면 안
사형
뭐야, 애들 안 온 거야?
돼요. 사형선고 드시지 마세요. 아, 우선.
자, 오토 빼세요, 연지영님.
예. 제국 우선 빼고. 예, 옥새 드시지 마세요. 드시지 마세요. 드시지 마세요.
네, 아직 안 포개졌습니다.
예.
대기.
예, 드시지 마세요.
자, 사용 선고 뭐야 저거?
저희
어, 예,
저 행복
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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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예요.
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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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
저희.
질마요. 행복 질마요.
파괴됐어요?
아, 아, 치지 마, 치지 마, 치지
파괴됐어요?
네.
마, 치지 마.
드세요, 드세요.
예, 사형 선거님이 드시면 됩니다, 이제.
사용, 예, 드세요.
드세요, 드세요.
예, 치지 말고, 치지 말고.
치, 수진이 치지 마요, 치지 마요.
네.
자, 옥새 먹었네요.
자, 가서 쟤네들 거 수호탑 부셔버리면 되죠.
아니요, 뽀겠어요.
네.
끝났어요. 끝났어요.
저희 거 뽀개면 돼요.
네.
손바닥 거.
아니, 쟤네 거 남아있잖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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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 거. 그 성혈, 성혈.
쟤네 거 남아있잖아. 저거 없애버려야 돼.
네.
아, 성혈, 아, 성혈 거.
아, 그러네. 아, 그 뭐 깜빡했다.
네, 성혈은 그 손바닥님들은 그 저기 성혈 거 부시면 돼요.
예, 갈게요. 어딘지 모르겠지만.
자, 저희 텔레포트 타고 나갈게요. 왼쪽에. 왼쪽에 텔레포트 타고 나오세요.
네, 걸어, 걸어 내려오시면 안 돼요. 여기, 여기. 위로, 위로.
A나 B 타시면 돼요.
네, 행복님들 위로, 위로.
손바닥 어디에요? 손바닥 C구나.
손바닥 C요.
여기면 공성 텔레포트.
저희 B 가볼게요. B.
저희 A. B 같은데 쟤네. B다.
B 부실게요.
전부 B로, 전부 B로 오세요.
예, 부실게요. B 뽀개고 C 뽀갤게요.
네.
아니, 아니다. 우리 C로 가면 되겠다. 저희는 C로 갈게요.
네, 저희는 C, 행복은 C로.
예, C로 가세요.
행복 C요.
행복 C요.
네.
네, 어차피 그거 포개, 안 포개져도 저희가 나, 나중에 마무리하면 되니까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시시하다.
행복은 C로 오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쟤네들 근데 하나는 모르고 둘은 모르네. 우리가 로사 중 이동 주문서가 엄청 많은데.
네.
아니, 그래 얘들이 니들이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하네요. 돌리치.
아, 그래요? 그래요?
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재밌겠다.
그, 그 고작 하나 먹으려고 이걸 포기했어, 공성을.
어. 음, 사십만 다이아.
우리 로사 이동 주문서가 저기 갖고 온 게 엄청 많거든요.
그냥 끝나네요.
아, 왜 칼질이 안 돼 이거?
아,
펭귄 새끼들.
응? 얼마나 배 아플까. 끝.
저거 이제 저 C 부셔야 되잖아. C. 그래야지 끝나는 거 아닐까?
예.
네, 부수고 있어요.
지금 부시고 있어요.
네, 부셔졌어요.
너무 시시한데요.
심심한데 A 거나 A나 부실까요? 아무도 없죠 이거.
A는 없을 거예요.
없어요. A에 아무것도.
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자.
없어요, 없어요.
체크 한번 해봐요.
아니 뭐 한 번 꽝도 안 하고 끝나네. 아, 탈락이네.
예. 이, 이 치면 안 돼요.
얘네 지금 진짜 열받았을걸요?
아니 어떻게 한 번이라도 싸우고 지고 나오던지 해야지. 아예 안 들어가.
야.
아, 좀 싸웠으면 좋겠는데. 아.
이거 공성
공성 끝나면 다시 올라올게요.
야, 우리 어차피 공성 못 먹는 거 폴리체나 한번 먹자 그러고 간 건데.
예.
쟤네들 이거 다 이거 다 깨지.
네.
쟤네들 그거 세금 안 빼놨어야 레전드인데.
음. 개인 보상 개꿀띠.
어, 이만.
자, 끝났습니다. 공성. 참 시시하게 끝났네.
아.
폴리체 이동 주문서 있으신 분들은 그 폴리체